소금하고 심장하고 무슨 상관이냐. <laughs> 여기 콩팥이 있고 여기 또 심장이 있거든. 심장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삼각이 돼요. 삼각이 돼요. 이 소금이라는 걸 먼저 소금이란 말을 가지고 소자가 실소자가 있고 하얀 금 소리라네. 소금. 그래서 금은 금인데 황금만은 우리가 쓰고 있는 황금 이건 금이지만은 이 소금은 이런 금은 금인데 흰소자 써서 소금이랬는데 어떤 소금에 어떤 묘한 힘이 있느냐 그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설명해요. 요번에 이 책을 나가게 되면은 만약에 외국의 어떤 학자들이 봤다 하면은 기절초풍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닷물이 저 생긴 거 모르잖아요. 얘도 바닷물이 지금부터 10억 년 전에는 8848m, 수면 예산 4,000m 꽉 찼다 하는 얘기. 난 이거 내가 그때 왔었어. 내가 본 얘기래요. 내가 그 물에 들어가서 물이 얼마나 많고 깨끗한지 물을 타고 자, 유태인 따라서 저짝에 예수님 고향으로 갈까 동북쪽으로 갈까 이러다가 어쩌다가 방향이 이쪽으로 틀었어요. 이쪽으로. 동북쪽으로. 거기 동남쪽이, 어쨌든 동남은 아니 동북쪽이 돼 있다. 인도에서. 히말라야산에서 보면 그래. 히말라야산에서. 그 물이 자꾸 줄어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바다가 돼 있는데 지금도 자꾸 줄어요. 바닷물은. 착각하면 큰일 나요. 없어요. 지금 저 달나라 별나라 금성 그 오성이라 하는 수성 금성 다 옛날에 바다 우리 맵이 바닷물 있었어. 그게 지금 다 말라버리고 없어. 앞으로 미륵 세존이 오는 시대에 비해서. 이제 우리 여도 지금 앞으로 1억 5천만 년 후에 가면 지구는 이거 우리 현 이건 하나도 없어져. 지금도 자꾸 사막이 돼가고 있어. 막 불 나가고 막 다 타지기 때문에. 그래서 너 집 본게 그 집 하와이에 그 집 하나 닦기. <laughs> 이래서 너들한테 내 염불 잡아라 그러는 거야. 네가 이 세상에 염불하고 난 게 해도 아무것도 없대 이러지 마, 까부지 마라. 어느 생에 가서 혹시나 그런 데 가서 네가 사는 집엔 같아도 안 타.
그 불가사의라. 공덕성은 불가사의라. 인간의 대가리로 안 돼요. 이거는 몰라요. 다른 건 다른 일본 대판 봐라 그게. 천황궁 있는데 천황궁이라 그거. 그 위에 바로 떨어졌어. 말짱하잖아. 지금도 국교가 불교 아니라. 얼마나 염분한지 몰라요 그 사람들. 복달이 없는 건 뒤지라고 안 해요. 하락해도 안 해요. 무슨 수입도 없는데 뭘 해요. 수입을 짭짤한 거가 해봐라. 자다가 좀 일찍 나와서 부처님한테 절하고 자꾸 염불을 가라냐고 해. 어? 그래 그 사람은 그렇게 안 하잖아. 다 탔는데 거기 다 탔어. 나만 하나도 안 탄 것이는데. 그 옆에 다 탔는데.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 핵이란 자체는 어떠냐면 물질은 다 타버려. 그런데 바로 위에서 떨어졌는데 한 개도 안 다치고. 그 경전에도 있어. 그렇게 된다고. 그런데 뭘 인간의 대가리로 어? 물리적으로 뭘 안락하노? 핵에 뜬데 어째서 그게 안 타노? 뭘 안다고 어떤 스님이 희한한 소리 해서 내가 뭐라 했는데 신묘장구 대단한 일을 우리말로 번역한다고. 에? 인도의 어를 빼가지고 산스크리트를 공부해가지고 내가 풀 수 있다 카대. 나모라 다나를 나자 하나만 해도 이 시방 세계 아니고 재불 세계 부처님이 다 모여야 나자를 알아요. 응? 너 같은 내 같은 머리가 이 시방세계 항아 머릿속에 모여서 되는 게 아니고 <laughs> 부처님 머리. 참 웃기다 나제. 요번에 보기 중국서 전기차 10분만 하면 뭐 100km, 400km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타났대. 그런 재주부리 가지고는 일찍 다 뒤져요. 그래 오늘 그 책에 들어놨다. 문교부 장관 천재 만들어서 핵무기 만들래? 에? 그래. 경제동물 만들래? 돈 버는 거.
참 무정계라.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크게 기여한 게 하나가 있다, 하나가 있다 하면은 천공기 없앤 것밖에 없어. 별 다 배려놨어, 인간들은. 전부 조선놈 못 쓰게 만들었어. 너무 잘 살게. 개지랄하고 돌아다닌 게 이 집안 잡놈들이, 잡년놈들이. 응? 자, 그 바닷물 얘기해서 <coughs> 바닷물이 처음에 그렇게 짜거나 이러질 않았어. 내가 처음에 바닷물에 있을 때 들어가 봤기 때문에 알아요. 바닷물 헤엄 이래 쳐다 들어가는데 물이 왜 안 들어갔는데 안 짜요. 알아요, 새끼만. 왜 이게 짜졌느냐? 물이 있음으로 바이러스 세균이 생겨서 그래서부터 점점점 진화가 된 게 있어. 바이러스 세균이 마침내 소도대 코끼리까지 됐어. 단 사람만은 안 된다. 동물적 체질 4대, 지수화풍 4대라 하는 원소론으로 들어가면 진화가 가능하다. 맞다. 단 인간의 영적인 측면은 이건 불가능하다. 영적인 측면은 우로는 진화를 말해서 깨달음이라는 말씀이다. 이식은 확장이기 때문에 이식이 확장되면 시방이 꽉 차면 이거는 깨달음이 되는데 광명장이 되는데 처음에 이 석계 선천만 가도 사람들 몸에서 빛이 태양이 새카말 정도로 어두울 정도로 빛이 나요. 선천에서는 그래서 색계가 세계 하나도 없어져. 사람 몸에서 빛이 나요. 선천 증거가 있고. 너 뭔 재미로 사나? 에이구 참. 자네가 기도하다가 만약에 자네 집에 색계 선천 신이 잠깐 자네 집에 왔다 하면 전국에 있는 소방차가 자네 집에 다 와요. 불난 줄 알고. 내가 가평에 잠깐 가 있었는데 내가 오고 난 다음에 동네에서 야단났어. 소방차가 와서 불났다고 저 정규불이 아니라 파란 빛이 나는 본게 빛이 아무도 안 보여요. 빛이 있다고 소방차 가만 볼게. 조그마한 그 위험한 부처님이 그 모시라고 앉아있더라. 이게. 불상에 하나 앉아있더라. 그 신문에 났어, 그거는. 이게 70년도 신문에 보러 나와요. 그 내가 앉아있던 자리.
그 잠깐 신이 하나 내려오면 그래요. 세계 선천의 신이 한번 나왔다 하면 난리 난다. 자기의 몸을 좀 감추고 왔는데도 그래요. 숨기고 왔는데도 그렇지. 한번 자랑하려고 발산을 했다 하면 태양이 검어질 정도야. 아주 겸손하거든, 천산 사람은. 네가 천산 사람을 알면 티베트 가면 돼, 베트남, 이제 네팔 가면 돼요. 네팔 사람은 바보 같아, 네가 봤을 때는. 순박하게 이럴 때는 바보 같아요. 그래서 눈빛을 보면 네가 기절해요. 얼마나 맑고 깨끗한데 네가 놀랬어. 그래서 부처님이 세상에 나올 때 제석천왕한테 물었어. 어디 한국에 가면, 지구촌에 가면 어디 가면 되겠어? 하니까 아무래도 <laughs> 밑에 집이 밑에 산에 그 네팔 동네가 좀 제일 맑고 깨끗해요. 그럼 그거 가겠다 해서 나왔다는 기록이 나와요. 그래 소금이 생긴 이유를 내가 설명을 잘했어. 물이 있으니까 물에서 바이러스 세균이 생기기 시작했고 이게 점점 나와서 뭐도 되고 뭐도 되고 지금 코끼리까지 되니까지 있었어. 이것들이 먹고 싸고 이랬네. 그 오물들이 모여서 물로다가 마침내 짠 맛을 내는 소금물이 돼요. 이 몸에서 있는 이 신장이 그래요. 신장은 바닷물과 같아요. 그래서 기회락하거든. 바닷가 했잖아요. 모든 몸에 기가 모여서 춥고 더럽고 맑고 어쨌든 이게 모여서 부정이면서 짠맛을 내는데 이 신장이란 데는 어떤 우리가 말하는 저 신장은 또 어떤 성성이 우리 신장이 올라가는 이 기력 세 개가 그러니까 이 신장은 여기서 모든 게 콩팥에서 다 들어가요. 콩팥에 있다가 가가지고 여기 걸러져가지고 다시 여기서 위로 올려 보내줘가지고 옆에 간이 이제 간이 여기서 또 자글자글 해서 보내가지고 그래 이제 올라가 이리 올라가게 되나. 여기 소금 먹고 뒤질 뻔하냐 그래. 선천스님 평생부터 소금을 안 잡사거든. 무임식을 하셨어. 그 양반은 뭐 이조 때 양반이 되다. 난 이조 때 양반만 하는 얘기를 뭔 얘기를 들었냐면 과학에 대한 사고가 요만큼도 없어. 이조 때는. 이 세상의 삶의 윤리 도덕이 그것이 과학이지. 사람의 생리나 이 세상의 생물의 어떤 돌아가는 이치를 갖다가 그 양반들은 옛날 어른들은 무시해버렸어. <laughs> 웃기도 안 하는 게 있는데 어떻게 있는가 하면은 무연식을 해볼게 좋은 게 있어. 몸이 첫째 가벼워져서 좋아요. 몸이 무거운 거는 지금 나하고 공중에 나는 새 있지. 합정, 내 잡으러 갈까? 나는 0.5초면 대부분 잡아요. 토끼나 달고기를 그다 소금을 잔뜩 넣어요. 이놈이 거기 묻어버리고 막 먹어버렸어. 먹고 못 날라요. 0.5초라. 대부분 못 날라요. 나는 산에가 돼지 잡는 것도 간단히 잡아요. 누구면 뭐 왜 깨하고 안 해? 가르칠 필요도 없어. 집에, 너 집에 목에 어디 모시고 가면 돼요. 큰 돌 갖고 오면 솥에 넣으면 돼요. 어쩌는 거면은, 저놈이 술을 되게 좋아해요, 저 돼지가. 산에다 술을 담아놓는데, 세간팔이지. 세간팔이 그러면 이놈이 암만 지 잘 씹어도 그거는 걸려내다 보면 먹다 보면 지가 채가 잡거리 잡아먹으면 먹고만 돼요. 다 간단해요. 그 무식한 놈들이 뭐 이지 그럴 필요 없어. 또 소금을 먹은 돼지, 술 먹은 돼지를 또 먹으면 고기 맛이 10,000% 달라요. 한 잔 먹으면 기대가요. <laughs> 자, 이 소금이 염분이 들어가서 심장에 들어가면 나쁜 해를 끼치는 이유가 뭐냐면은 판막이 있지. 판막이 거기에 제일 싫은 걸, 염분을 제일 싫어해요. 염분. 근데 염분이 아주 없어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생체 자체가 염분이 안 들어가면 썩어버려요. 변질이 되기 때문에 염분은 다소 약간은 먹어줘야 돼요. 근데 모든 생물에도 다 염분이 있어. 제일 많은 게 포도라. 그건 염분이 많이 들었어. 산에 가면은 물 따먹을 때 그거 물 이제 올라올 때 그 돌에 그 물 있어. 싹 나오는 거 뜯으면 짭짤하지 왜. 옛날에 간을 가지고 가면은 그거 뜯어가지고 밥 먹었잖아. 다 있어. 염분은 없는 데가 없어. 왜냐면 지구촌 자체가 더러운 게 꽉 싸가지고 염분은 다 있어 지금. 그래서 먹어줘야 돼 약간은. 근데 그걸 <laughs> 너무 안 먹으면 문제되느냐. <laughs> 결국 가요.
너무나 너무 안 먹어도 안 돼요. 그래서 성철스님이 평생 무염식 한다고 이래가지고 뭐 그러다가 만날 뭐 약은 그렇게 잘 샀다고 뭐 그래가지고 난 모르겠어. 어쨌든 아주 안 먹어도 안 되는데, 상관관계라고 하는 건 심장과 상관관계는 콩팥은 소금이 많으면 밀어주래. 콩팥이 푹푹 팍 젖어줘요. 그래서 너 자네가 콩팥 청진기 들고 들어보면 징소리가 나요. 심장은 북소리가 붕, 붕, 붕 이랬는데 심장은 쨍쨍쨍쨍쨍 깽마구 소리가 나요. 막 품어주는데, 아, 이게 우로 너무 튀기 때문에 이게 북이 그만, 북이 째지는 현상이, 북이 너무 되게 치면 터지잖아. 그 터지는 현상이 네가 가다 쓰러지는 거예요. 심장에 이상 부정맥이 오고, 부정맥이 뭐냐면 혈압이라 하고 이래요. 가, 안 보이는 것다. 저게, 왔나? 저것도 왔나? 그래서 이걸, 자네 같은 경우는 소금을 안 먹어도 안 돼. 그렇게 약간 먹긴 먹대. 간장을 왜 먹으라 하는 거 얘기하려고 그래요. 간장. 참 재미난데. 참 재미나는 게, 이게, 물론 장기가 이래서지만, 이 간장. 간장은 뭐 우리말하면 된장에서 나오는 게, 우리 작물이지, 작물. 그 간장인데, 간장은 안 먹었지만, 간장은 여기서 무슨 탈이 안 나요. 그냥 일반 고기에 뭐 이래 저 물하고 짠 거, 이거 소금을 바로 먹으면 안 되지만, 지금 군대 가는 아들이 옛날에 군대에 가서 뭐 불합격 맞고 오려고 소금을 많이 먹고 오거든. 뭐가 막 갑자기 혈압이 높아져가지고, 그거 안 된다 한다. 그래가지고 가다가 들고다가 잡혀가지고 이러고. 많이 들어봤지? <laughs> 그 우리가 저 흔히 폐병 들은 사람 옛날에 배를 못 탔어. 네. 배 탄데 제일 먼저 가는 게 어디 가냐? 국내 국가에서 저 이적한 병원에 가서 폐 검사를 해야 돼. 그러면 식구는 마치 가긴 가야 되겠는데 폐는 나쁘지 어떡하냐 막 이러면 와요. 그거는 몇 시에 가노? 몇 시에 갑니다. 병원에 몇 시에 가는 몇 시에 갑니다. 지금은 하얗게 나오거든. 그게 신통이에요. X선을 막아버려. 자네 염력으로 막을 수가 있어. 확 해놓아. 아, 그러니까. <laughs> 이게 대행스님이 자주 그 짓을 했어.
그 염력으로 가능하거든. 자, 이래서 소금은 적당히 먹는데 간장은 괜찮다 하는 거예요. 간장은 여간 좀 짜게 먹었다 해도 지가 알아서 걸러주고 간장 장에서 다 처리해. 그래서 적당히 버려주는데 일반 소금은 안 돼요. 일반 짠 거는 안 돼요. 그러니까 간장도 하기가 그래요. 30년 이상 묵은 게 제일 좋은 간장이거든. 그건 암이 나요. 암. 그러나 안 됐더라도 적어도 3년은 예 묵은 간장을 쓰면 좋다 이 소리라. 자,